글로벌 프랑스 뉴스사인 프랑스 이십사는 현재 탑뉴스로 한국의 윤석열 전 대통령이 속옷만 입고 교도소에 누워서 특검에 저항하고 있다고 속보를 전했습니다. 프랑스 이십사는 안전사고 때문에 이번 인치가 실패했지만 다음 시대는 속옷만 입은 윤 씨에게 물리적 폭력을 행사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영국의 글로벌 뉴스 배급사 로이터 통신은 차마 헤드라인에서 속옷을 뺐지만 기사 내용에서 윤석열이 수의도 입지 않고 바닥에 누워 고집스럽게 체포에 거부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언론사 알에프아이도 윤석열이 지급한 옷을 입지 않고 속옷만 입고 누워서 체포를 거부한다고 속보를 실었으며, 미국의 유에스엔 뉴스도 윤석열이 속옷만 입고 바닥에 누워 체포를 거부했다고 전하면서 윤석열의 죄는 내란죄로 사형과 무기징역 외에는 없다는 내용도 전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신문인 The Straits Times는 윤 씨가 속옷만 입고 바닥에 누워 신문을 거부했다고 속보로 뉴스를 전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던 전직 대통령의 속옷 땡깡쇼가 전 세계의 실시간 뉴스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나라 부끄러워 살 수가 없습니다.